오늘은 제설 장비 유압호스 플러그 교체 작업을 하겠습니다. 마을에서는 눈이 많이 오면 트랙터에다가 제설 장비를 연결해서 하거든요. 제가 새마을 지도자라서 이 장비를 눈 올 때마다 제가 치우기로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점화 플러그라네. 유압호스 플러그가 있는데 요게 여기 잭이 안 맞아 가지고 요거 머리를 교체하겠습니다. 요거 유압호스 플러그는 유압호스 전문점에 가면 이렇게 팔거든요. 그래서 요 사이즈를 또 잴 때 어려우니까 요걸 어떻게 하냐면 요 캡만 가지고 가서 요거 암놈, 유압 들어가는 플러그 암놈이랑 딱 연결해서 맞으면 거기에 대한 숫놈 플러그만 사면 정확하게 맞게 됩니다. 이거 뭐 다 뗄 필요도 없고 그렇게 가서 유압호스 찍는 데 가서 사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유압호스 숫놈 교체하겠습니다. 작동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제설 작업기는 유압을 이렇게 틀어주면 방향이 이렇게 돌아가서 쭉 가면 한쪽 방향으로 눈이 쫙 치워지게 됩니다. 다음에 반대쪽으로 쭉 연결하면 되겠습니다. 자, 테스트 끝! 자, 그러면 좀 이따가 제설 작업을 하겠습니다.